안녕하세요. 수의 차사이사 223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뉴 K5 2.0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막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더뉴 K5 2.0 트렌디, 2015년, 2014년 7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68,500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키로수 상당히 짧습니다. 연식에 비해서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 자키로수 68,500km입니다. 운전석 조우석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 2채널, 루미러 하이패스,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바지1이 열선 시트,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5 2.0 풀옵션 차량입니다. 내비 후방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마트키, 1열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슈. 자, ECM 룸밀러 룸밀러 들어가 있다 말씀드리고요. 자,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차 수여 받았습니다. 항상 친절하게 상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수위차 싸기사 2, 사는100% 신묘물 판매와 성능이 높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통 아래 w w w 수입차싸기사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DB 손해 보험사고요. 키로 수는 68,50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조선 휀다 하나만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휀다는 뭐 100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은 예, 네, 맞습니다. 왜냐면 골격을 건드려지 않게 않았기 때문에요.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5 2.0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k5 1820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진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기 2, 3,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K5 2.0 트렌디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